그렇게 민주당 쪽 법사위 그 위원장은 이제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이죠. 와, 완전 두 여전사가 붙었어. 그러니까 여자들끼리 싸우니까 재밌죠. 뭐. 예, 재밌지. 나경원이가 이제 아무래도 을이잖아요. 을, 여당이 아니고 야당. 그러니까 오자마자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고, 그렇지만 엄청난 뉴스가 되는 데는 뭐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. 예, 대폭발입니다. 민주당 쪽이나 국민의힘 쪽이나 좌파들이나 우파들이나 <laughs> 중도층 사람들도 재밌죠. 뭐 여자들끼리 막 머리채 그냥 쥐고 흔들고 싸우는데 그게 뭐 다 재밌기는 재밌지. 저도 재밌네요. 흥행에는 역시 나경원 노련해, 노련해. 그 한마디로 그냥 언론을 도배를 해버렸습니다. 노련해. 지 개인 정치, 지 개인 정치로는 화끈하게 승리했지. 극우파들 열광합니다. 열광합니다. 이제 전한길이는 누가 봐도 너무 허접하잖아. 그 학원 강사 나부랭이가. 나경원, 와, 캐리어, 집안, 머리, 외모 다 되잖아요. 다 되잖아요. 집안도 엄청 부자 학원 이사장 딸이고, 본인도 서울법대 82학번.